한 잔 가야죠, 한 잔. 네? 한 잔 가야죠. 삼겹, 삼겹살 오랜만에 먹습니다. 몇 주 만에 먹는 거야 이거? 가난하니까요. 가난한 사랑해. 역시 오늘도 수입입니다. 싸먹는 건 기본이겠지? 불을 좀 줄여놨어요. 와, 오늘 야채 진짜 야채가 딸린다 딸려. 어우, 야채 딸려. 팽이버섯. <clears throat> 참, 이거, 이거 끝났지 뭐 게임. 도레미 파김치. 청양고추 기본이겠지? 저 소주 조금만 따라요. 반샷. 아, 뜨거워. 얼음 뜨거워. 수입 가성비, 가성비가 쩔어요. 제가 이거는 튜브는 거의 다음날 올립니다. 궁금하시지 않겠지만 그냥 말하려고요. 할 말이 없어서요. 아씨, 오이 먹어야 되는데. 오이는 기본이겠죠? 수입 삼겹살. 전 개인적으로 수입 삼겹살을 옛날부터 선호하고 있었습니다. 아주 오래전부터. 옛날에 막 한 근에 막 세 근에 만 원하고 그랬었는데 요새는 수입 삼겹살도 많이 비싸졌습니다. 어느 날 아우 뜨거워, 씨. 아우 뜨거워, 씨. 아우. 내가 잘, 잘, 잘못했어. 뜨거울 때는 이렇게 살짝 겉에를 이렇게 싸서 이렇게 들고 있으면 안 뜨겁지롱. 아, 특수효과까지 곁들이네. 음, 와, 팽이버섯.
굽는 겁니다. 구울 수 있는 건 다 굽는 겁니다. 항상 말씀드렸듯이 파 구워 먹어보세요. 진짜 끝나 게임. 진짜 새로운 발견. 쇠발이라고 하죠. 구울 게 없을 때는 이렇게 대파라도 이렇게. 그래서 뭐 다 비싸요. 미쳤나봐. 씨. 와, 상추가 더블로 올랐나봐. 그래서 오늘은 깻잎으로 대체합니다. 깻잎 사십 장. 얼마냐고요? 얼마일까요? 아, 근데 요새는 야채들이 이거 상추 몇 장 있는데 이것도 겨우 겨우 거의 맛이 갔어요. 솔직히 이럴 때는 뭘 먹어야 되는지 아세요? 쌈으로? 양배추는 진짜 기본빵 합니다. 한 통이면 한, 야, 몇 장이야? 깻잎 한, 한 오십 장 나오겠다. 자, 오늘도 청양고추를 마지막으로 삼겹살이 삼겹살. 혼자 먹을 이렇게 불을 줄여서 바로 구워 먹으면 죽입니다. 특수효과 가지고요. 야, 이거 안 넣었잖아. 파김치, 도레미 파김치, 도레미 파 솔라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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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마블링 죽이죠? 수입 사도 돼요. 국산 비싸니까. 중간업자들만 무지하게 남겨먹고 있겠죠. 뉴스에도 나왔어요. 중간업자는 대박은 치고도 뭐든지 소비자가 나 뽕이야. 야, 나는 싸먹고 나도 이제 실시간으로 포스팅해야지. 야, 빨리 익어지면 안 돼. 안 되나요? 야채도 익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있죠. 왜 그는 이리 널 기다리는 걸까? 파, 파김치 이렇게. 야, 도레미 파, 파, 쪽파. 아우, 쪽팔려. 미성년자 관람불 갑니다. 미성년자가 뭐냐면 미성을 내는 사람들, 미성년자라고 하죠. 어, 성악으로 데뷔해야겠다. 음. 음. 빨리 구워요.